I work out every day to drink this. My protein, matcha day.
안녕하세요. 이권희 트레이너입니다. 저는 운동을 취미로 하고 있는데 수업이 보통 하루에 아홉 개에서 열세 개 정도 하고 있습니다. 연속으로 해서 밥도 잘 못 챙겨 먹기 때문에 어, 삼 분할도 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무분할이나 이분할 운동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에스티라는 프로그램으로 운동을 하곤 하는데요. 그 프로그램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Hypertrophy Specific Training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사십팔 시간 주기로 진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수금, 화목토 이런 식으로 하루에 무분할로 전신을 운동합니다. 무게 설정과 세트수, 반복수를 설명해 드리면 프로그램은 총 두 달치의 프로그램입니다. 우선 몸 부위별 메인 운동을 정하시는데 주로 복합 관절 운동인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오버헤드 프레스 그런 운동들로 설정을 합니다. 주차별로 무게가 달라지는데요. 무게는 맨 처음 날에 이십 개를 하고 스물한 번째 횟수를 못하는 무게로 프로그램의 첫 번째 날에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스쿼트를 팔십 킬로그램로 스무 개 한다고 가정하면 월요일에 팔십 킬로그램로 이십 개씩 두 세트 후에 수요일에는 무게를 이 점 오 킬로그램 증가시켜서 열아홉 개씩 두 세트 운동을 진행을 합니다. 금요일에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증가시켜서 열여덟 개씩 두 세트 진행합니다. 두 번째 주 월요일 역시 이 점 오 킬로그램씩 증가시켜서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무게를 올라가면서 개수는 줄어드는데 이 주씩 목표 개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 마지막 날에는 열다섯 개, 네 번째 주 마지막 날에는 열 개씩, 여섯 번째 주 마지막 날에는 다섯 개씩 진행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주에는 네거티브 주로서 이 분할로 주로 월요일에는 가슴 등, 화요일에 하체 어깨를 진행을 합니다. 무게 설정은 일 알엠의 육십 퍼센트의 무게로 진행하며 한 메인 운동을 열 개씩만 하시는 무게로 십 세트만 하는 것인데, 어, 십 세트 모두 열 개를 하면 그 육십 퍼센트의 무게에 오 퍼센트 무게를 더하여 그 다음 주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스쿼트의 무게가 백 킬로그램를 한 개만 할 수 있다고 가정하면 그 백 킬로그램의 육십 퍼센트인 육십 킬로그램로 열 개씩 열 세트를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공하면 그 다음 주에 오 퍼센트 무게인 삼 킬로그램를 증가시켜서 그 다음 주에 진행을 하고 실패하면 그 무게로 다시 해야 합니다. 마지막 주인 아홉 번째 주에서는 그냥 완전하게 쉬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돌립니다. 그리고서 십 주차 때 다시 일 주차 때 했던 무게보다는 또 이 점 오 킬로그램 높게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맞는 분이 있고 안 맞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으셔서 모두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love. Gotta grab it, gotta get it, gotta go. Don't pay for love. Ain't nobody love you when you pay for love. True love's from the soul. Take it from me, you better hurry, 'cause you missed your chance to take it slow. Take it from me, you better hurry, 'cause you missed your chance to take it slow. Don't wait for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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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ain't no time left for you to wait for love. Gotta grab it, gotta get it, gotta go. Don't pay for love. Ain't nobody love you when you pay for love. True love's from the soul. Take it from me, you better hurry, 'cause you missed your chance to take it slow. Take it from me, you better hurry, 'cause you missed your chance to take it slow.
이거는 이제 바베컬이었습니다.
포징 한번 해보세요. 포징.
아, 선배님 밥 먹어요?
와, 지렸다. 이야. 와.
이게 방귀지. 우와. 나오지도 않는데. 나와, 나와야지.